한 가지에 내가 너무 몰두했기 때문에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이건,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나 정말 추하게 내려가고 싶지 않다.
음, 너희가 이런 얘기를 해?
시퀀스 얘기 안 하고 책 그것에 상처를 받지는 않나요?
<laughs>
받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채사장의 우리는 언젠가 만난다 라는 책을 읽고 셋이서 얘기를 해보고 있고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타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이제 이어서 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열심히 살아도 괜찮은가? 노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좀 저를 찌르는 말처럼 <laughs> 느껴졌어요, 저는.
음,
음,
그러니까 한 가지에 자신이 가진 모든 거를 거는 사람들이 있죠. 그리고 저는 지금도 그런 경향이 큰데
음,
음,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에 훨씬 더 그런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오로지 필라테스. 그러니까 필라테스 아니면 뭐 정말로 내 인생이 없어도 되지라고 얘기를 하고 그렇게 실제로 믿고 살아왔기 때문에 저는 하나의 모든 걸 건 사람이란 말이죠. 그래서 조금 더 아프게 들렸던 것 같기는 하는데 사실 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이 한 가지 목표에만 몰두하는 것이라고 이제 세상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들이 한 가지에 몰두한 이유는 이들이 강인한 의지의 소유자라서가 아니라 그냥 반대로 나약해서다. 그러니까 세계의 복잡함을 감당하기가 힘들 때 이제 나의 시야에 들어오는 무언가 하나에만 딱 꽂혀서 거기에만 몰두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필연적으로 실패한다고 합니다. <laughs> 선생님들의 삶의 방식은 어때요?
아, 저는 두루두루인 편인데 두루두루라고 해서 엄청 그거를 잘하고 있진 않아요. 뭐 정신없다고 타인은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음,
근데 또 거기서 결과를 잘 냈느냐, 또 뭐 성공을 했느냐, 그거는 아직 제가 시행 중이라서 답할 수는 없지만 내 본성에는 이 두루두루가 맞다.
음.
음,
그거는 파악했습니다.
그러니까 실패가 필연적인 이유가 뭐냐면 너네가 한 가지만 해서 실패하는 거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한 가지에 내가 너무 몰두했기 때문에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이게 아닌가 싶었을 땐 어 이미
어,
음,
늦었어. 나 그냥 가야 돼.
어,
근데 늦은 건 없거든요. 안 해도 되거든요. 돌아가도 되는데 그게 사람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솔직히 한 가지에 몰두해도 되는데 언제든 틀렸다라고 생각이 되거나 어, 이 길 말고 딴 길 가고 싶은데? 라고 하면 그때 전 뒤집을 용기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 음,
언제든 뒤집을 수 있다. 뒤집힐 수도 있다. 내가 뒤집지 않아도 뒤집힐 수도 있다. 그래서 두루두루 볼 수 있으면은 제일 좋을 것 같고, 근데 내가 성향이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 라고 한다면 저는 그렇거든요.
음,
그렇다면 언제든 내가 뒤집을 수 있어. 그리고 내가 첫 단추를 꼭 잘 꿰지 않아도 돼. 잘못 꿰 수도 있지. 그리고 그럴 것이야, 나는.
음,
그냥 나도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뭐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겠어요? 단추 잘못 꿰겠지. 그러면 제대로 된 단추 또 꿰러 가보자. 풀어보자. 다시
오,
음, 멋있다.
해보자.
멋있어. 결, 약속했어요.
이렇게라고 저는 저, 저, 네, 저, 저와 약속했어요. <laughs> 저는 그렇게 살고 있어요.
<laughs> 어, 맞아.
음, 두루두루 살긴 조금 힘든 성격인 것 같고.
전 두루두루인 것 같아요.
다 여러 가지 경험하는 걸 좋아하고 관심도 많고 그래서 저는 반대로 이렇게 한 가지만 몰두하시는 분들이 멋있고 부러운 사람이죠.
맞아요. 저도 그 에너지가 부러워요.
네네. 그거에만 몰두할 수 있는 그 에너지가 저도 진짜.
나는 왜 이렇게 두리번거리나.
여러분이 왜 그러신 줄 아세요?
왜요?
왜요?
그게 여유 있게 걷고 있다는 증거라고 합니다. 한눈을 파는 게 아니라 제대로 가기 위해 신중히 걷고 있는 거래요.
맞아.
근데 저는 이건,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냥, 그냥 관심이 너무 뭘 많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그게 나중에 뭔가 이렇게 계속 모여서 하나로 이렇게 빵 터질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우리가 인생을 길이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럼 그 길이 되게 나와 정말 탁 만났다. 내가 정말 이 길을 너무 걷고 있는 이 순간이 행복하다라고 만나는 순간 있지 않으셨어요? 지났나요? 아니면 아직 못 만났나요?
아직 못 만났어요.
이해를 못했어요.
어? 지금 내, 내가 이 길을 걷고 있다는 느낌이 너무 생생하게 느끼는데 더불어 기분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뭔가 평소에는 되게 안개 끼고 어렴풋하게 느껴졌던 길인데 오늘만큼은 화창해서 한 저기까지 내가 어떻게 가야 될지가 보여요. 그런 구간 있으셨어요?
저는 매일이 생생해요.
어,
그래서 그 왜 이렇게 우리가 인생이 가지 않겠죠?
네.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이게 다 너무 생생해요. 그러니까 오늘 조금 오르는 것도 저는 느끼고요.
어, 네.
오늘 조금 내려가는 것도 느껴서 이걸 좀 평탄화하고 싶어요.
싶어요.
전 어려서부터 웃기겠지만 항상 정말 심각한 고민이요. 지금도 하고 있지만 나는 언제 올라갈지 몰라도 그 당시엔 어렸을 때는 어떻게 잘 내려가지에 대한 고민이 진짜 컸어요. 나는 너무 잘 내려가는 사람이고 싶은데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모르겠고 언제 올라갈지도 모르겠지만, 그리고 제가 필라테스 강사를 하면서 쭉 올라가고 있음을 느꼈거든요.
음,
이렇게 그러니까 흔들리면서 상승 곡선을 그림을 느끼고 있거든요.
네. 네.
어, 근데 당연히 인생이라는 것은 다시 크게 크게 다시 내려가는 때가 분명히 있을 건데 나 정말 추하게 내려가고 싶지 않다.
음,
되게 지혜롭게 내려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엄청 오랫동안 해오고 있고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아,
아직도 거기에 대한 그 클로는 못 얻었어요.
음.
음. 그리고 전 매일이 좀 생생해서 오히려 힘든 것 같아요.
너무 하나하나 느껴지니까.
네. 전 진짜로 약간 현재를 사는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막 과거를 걱정하고 미래를 고민하는 시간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전 진짜 이런 사람인 것 같아요.
어.
<laughs> 과거 걱정, 미래 걱정.
아, 저도요.
현재 살고 싶은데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좀 미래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현재가 뭐 힘들기도 하고 뭐 즐겁기도 하고 뭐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뭐 이렇게 느끼기야 느끼겠지만 이것에 엄청 의미를 두지 않고 어렸을 때부터 가졌던 내가 되고 싶은 어떤 세계와 나의 상에 조금 투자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길이 되게 뚜렷하게 느껴질 땐 너무 기쁘고요. 흐려지고 모르겠다고 생각해서 막 가만히 있을 때는 괴롭고 슬퍼요.
근데 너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그림이 다른 게 너무 그 사람이 삶을 사는 방식이랑 너무 일치하지 않아요?
맞아요.
저는 현재를 살고 있으니 난 이게 너무 매일 생생한 거인 거고, 선생님은 선생님 말 맞다 나 미래를 보고 있다라고 하니 그게 미래가 선명할 때는 지금 이 길이 보이는 거고 아닐 땐 지금이 흐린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지향점이 미래에 있기 때문에 그 내 보상과 지금의 행복들도 거기에 걸어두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선생님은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음.
최종 목표가 뭐예요? 이런 질문을 했던 게 제가 그렇게 사니까 어떻게 사는 사람인가? 라는 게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음. 지향점이 그러한 면에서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음,
오,
어떻게 살아라고 하면 오늘 행복하려고요. 그러니까 옆에 꽃 핀 거 알지 알지 정도가 아니라 저는 꽃 피면 오늘 행복해야 되고 행복해요.
어, 음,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 그때가 참 좋았지라는 게 저는 아예 없고요. 그래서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도 막 어 이거 해보니까 진짜 좋다. 어, 진작할 걸 그치? 너 이거 진작 했으면 진짜 좋았겠다. 이러면 지금이 나한테 왔을 타이밍이니까 왔겠지.
아,
음,
나한테 올 타이밍이 아니고 내가 할 게 아니었고 나한테 맞는 게 아니니까 그때 안 했겠지. 왜 그 말을 나한테 하지?
음,
왜 이게 나한테 말이 된다고 생각하지?
음,
물론 저를 생각해서 하는 말이었겠지만 또는 후회하는 말?
음,
아, 과거에 뭘 할 걸, 뭐 하지 말 걸.
음.
나한테 왔을 거면 왔겠지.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게 우리가 만났어야만 했기 때문에 전 만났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저도 이런 생각을 읽으면 맞아, 현재를 살아야 해. <laughs> 맞아, 현재를 살아야 해. 그러니까 더 엄청 깊게 스펀지처럼 들어오진 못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알고는 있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걸 알지만 조금은 더 미래에 걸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이것도 제가 갖고 있던 월- 원래 티켓의 그 성질인 것 같아요.
음.
그게 미래에다가 무언가를 걸지 않았으면 너무 버티기 힘든 현재라서 가지고 슬픈 과거력이 계속 조금은 이제 그렇지 않아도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게 안 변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되고 싶은 그런 하나의 인간으로서의 그게 있어요. 뭔가 이런 사람으로 남고 싶다가 있- 뚜렷하게 있어요. 그래서 현재를 약간은 수단 삼아 내 직업을 수단 삼아 거기로 지향해서 가보고 있어요.
그 가지고 있던 티켓이 맞아 달라 우리가 다른가 봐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저는 바뀐 것 같아요. 그거는.
아, 중간에?
네, 근데 그거는 정말 사람을 잃는 경험을 해야만 가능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뭐 이게 누가 뛰어나고 아니고의 문제가 아니라 성격을 바꿀 수 있고 없고의 문제도 전혀 아니고 성격은 저는 바뀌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성향이나. 다만 어, 미래에 뭘 해야지? 라고 당연히 사람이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그런 게 있었겠죠. 대학 가면 놀아야지? 다, 당연한 거잖아요.
음, 그쵸, 그쵸.
나 지금 좀 밤새서 공부해서 대학 가면은 미팅하고 막 화장하고 술 마시고 해야지? 당연히 하던 생각인데 그 대학에 갔는데 그걸 함께 하려는 누군가를 잃는다라는 경험을 하게 되면 아, 오늘 행복해야 되는구나.
아,
나 오늘 당장 친구한테 전화해서 같이 술 마셔야 되는 거고 오늘 당장 뭔가를 해야 되는 거구나.
그거는 되게 경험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어쩔 수 없이 새겨지는 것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요. 아.
네, 왜냐면 그 당시에는 후, 어, 제가 거짓말을 했네요. 그 당시에 후회를 했거든요. 아, 얘랑 마지막 통화할 때, 아, 얘한테 너 진짜 좋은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말해줄 걸.
<laughs> 음. 어.
그래서 이제
갑자기, 음, 하지 마, 말하지 마.
아. 현실에서 부유하는 사람들. 저도 좀 현실에 발을 완전히 닫고 있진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추구하는 것은 미래에 있다 하면서 약간은 이렇게 현실은 좀 떠다니고 있는 듯한 느낌을 저도 받거든요. 그래서 아까 표현한 것처럼 과거에서 온 경험으로 얻게 된 그런 티켓으로 인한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채 사장도 저와 비슷한 티켓을 갖고 있는 거예요. 경험이 좀 비슷해요. 근데 이 사람과 저와 결과가 되게 달랐잖아요. 그거는 자신의 본성도 있지만 전 성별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채 사장은 남자였고 그 대상이 아빠였는데 약간 뭔가 증오와 더 받지 못한 사랑 뭐 여러 가지 감정이 동성인 아빠였기 때문에 자기와 일치가 엄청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가 자신에게 일치되니까 조금은 관념적인 생각으로 많이 확장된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저도 아버지에 대한 어린 시절 뭔가 슬픈 추억들이 있었는데 그게 저는 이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은 이입하는 대상이 엄마가 되잖아요.
음,
그래서 저런 남자 <laughs> 만나지 말아야지, 혹은 저런 사람은 저런 속-, 속성들이 있구나, 저거는 인간관계에서 주의해야겠다, 이런 어떤 실제론적인 생각이 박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뭔가 아빠라고 하는 뭔가 나에게 상처 주었던 존재에 대한 이런 사람들은 이런 특징들이 있었다, 이런 것은 이렇게 데이터가 있는 것으로 좀 인간관계에서 이렇게 견주어서 그런 사람들을 좀 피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뭔가 아픔을 기반으로 어떤 세상을 이렇게 내 식대로 해석하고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타인도 분명 내가 모르는 아픔이 있을 거야. 그래서 저런 세계관이 나왔겠지라는 그 공감으로 이어지거든요.
음.
그래서 그 사람을 그냥 온전히 이해해 줄 수 있어요. 그냥 너는 너대로 존재할 수 있게.
아,
우리는 그냥 이렇게 서로 이렇게 닫자.
자본주의가 빼앗아가는 것들, 현실에 대하여.
자본주의가 빼앗아가는 것에 대표적으로 생산자로서의 지위가 우리가 박탈당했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근데 그 단어로만 보면 너무 뭔가 경제적인 것과 연관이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나와 관련이 조금은 먼 건가? 라고 생각했는데 글을 쭉 읽다 보니까 우리가 아까 표현했던 객관적인 지금 돌아가는 세계 있잖아요. 그 세계가 이 자본주의에 의해서 합의된 부산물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미 내가 그냥 응당 따라가고 있었네. 되게 당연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박-, 박탈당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서 되게 의미 있게 말했던 게 어떤 지식이나 정보들을 이야기하는 게 우리가 권위자가 해야만 되게 의미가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그 사람들 입에서 나온 것만 납득하고 저 또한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건데 병원에 기대서 묻게 되고 그런 부분은 또, 또 민감한 사항이긴 하지만 이런 것들도 당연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되게 세상이 갑자기 벽이 다 허무는 것 같고 붕괴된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저는 지금 우리가 하는 이 활동, 자본주의가 우리한테 강요한 것을 허무는 과정이라고 느껴요.
어,
음.
필라테스 강사들이 필라테스 얘기만 해야지, 인문학 이런 얘기는 듣고 소비하는 거지 너네가 얘기할 게 아니지라는 거를 사람들이 우리한테 이- 이렇게 얼굴을 보고 얘기하지 않아도 그냥 본능적으로 드는 생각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아, 왜 너희가 이런 얘기를 해?
시퀀스 얘기 안 하고 책 할 수 있거든요.
<laughs>
저는 앞으로도 되게 특정 분야의 노동자라고 저를 생각하고 제한하지 않고 그냥 계속해서 제 전문 분야가 아닌 곳들에 가고 또 얘기를 할 생각입니다.
어, 멋있어. 뭔가 필라테스를 통해서 내가 계속 어, 세상을 만났는데 마무리는 오아님으로 끝내고 싶은 거죠.
세상을 만난다.
근데 정말 많은 부분은 필라테스를 이렇게 타고 있겠죠.
어, 그쵸.
그쵸.
이거 없이는 제가 할 수 없는 일이죠. 네. 언어의 두 가지 방향, 언어에 대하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그러니까 어떠한 의미를 타인한테 정확하게 전달하고자 할 때 반복해서 자세히 설명하거나 반대로 요약해서 핵심만 전달을 합니다. 저는 전자에 가깝고요.
전 반복하는 편이에요. 계속 말해요.
저요.
저도요. <laughs> 요약해서 핵심 전달한 사람이 여기 없군요.
왜냐면 그렇게 하면 내 감정을 전달하기가 어려워요.
맞아요.
그리고 오해가 생길까 봐.
그래서 자꾸 구구절절 설명하게
어,
맞아요, 맞아요.
돼요.
자꾸 가로도 쓰고 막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가로 쓰고 그다음에 막, 막
이게 부족하랴? 이모티콘 쓰고.
근데 결론적으로 읽어보면 같은 말을 계속하고 있어.
따옴표 쓰고.
어,
<laughs>
맞아요. 아, 혹시
어, 맞아.
맞아요.
오해할까 봐.
오해할까 봐.
근데 그래서 할 말이 뭐야? 라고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음, 음, 음.
너무 상처받거든요.
두 분 다 되게 그 상황을 설명하고 내 마음을 되게 잘 설명하시는 편이잖아요. 그게 진짜 배려 깊다고 생각해요. 그 마음이 너무 고마워요.
음, 음.
근데 그거 아세요? 저는 이거에 대해서 되게 오랜 고민을 했었거든요. 내가 선택한 방법은 전자인 거죠.
음.
열심히 설명해서 그 사람을 배려하고 나 이런 뜻이었어. 그러니까 받아들여지지 않든 그렇든 너를 기분 상하게 하려던 거거나 너를 깎아내리려거나 이런 건 없었으니 그것만은 알아줘. 이거를 하고 싶어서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좋을 때는 어, 막 나를 배려한 것 같고 긴 설명해주니까 잘 이해되고 너무 다정다감하고 좋잖아요.
아,
근데 이게 나쁜 경우에는요, 이 사람 상황이 안 좋을 수도 있고 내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왜 이렇게 길게 말해? 그러니까 그래서 나 설득하려는 거야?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장황하게 부연 설명을 반복해서 나의 영혼까지 탈진시키는 습관을 가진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오, 나다.
또 우리는 언젠가 누군가의 영혼을 탈진시킬 수 있다라는 걸 <laughs> 알고 있어요.
저 남편, 남편 탈출시켜요.
전 저희 어머니, 저희 엄마는 후자예요.
남편은 후자거든요.
그래서 맨날 무슨 말 하면 그래서 뭐? 그래서 내가 이랬다니까? 알았어. 됐네. 아니, 아니야. 없어. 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럼 그것에 상처를 받지는 않나요?
받아요.
전 연애 땐 받았는데 어, 지금은 되게 박명수의 그 독설처럼 즐거워요.
음.
음, 책을 읽는다는 것. 우리는 책에서 무언가를 배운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다. 우리가 앞서 체험한 경험이 책을 통해 정리되고 이해될 뿐이다.
음.
완전히 공감합니다.
아, 저도 너무 좋았어요.
네, 그래서 같은 책을 읽어도 다르게 생각할 수 있고 플러스 같은 책을 십 년 전에 내가 읽은 것과 십 년 후에 내가 이해하는 게 다르거든요.
음.
왜냐면 그쵸.
그동안 내가 체험했던 것들이 달라지니까.
그 경험이 달라지니 이 내용이 다르게 느껴지는 거기 때문에 특히 저는 이 책에 있어서도 이제 내가 경험했던 거를 얘가 정리를 해줬기 때문에 얘가
네.
네.
알아줬기 때문에 되게 공감되는 부분이었어요.
타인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은 고독하다. 이 글이 좋았거든요.
네.
그냥 고독 속에서 자기 안으로 침잠해가며 두려움을 느낀다. 제가 이래서 단단해 보이는 사람들 혹은 우리가 고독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되게 멋있기도 하고 마-, 안타까워하는 이유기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내면으로 침전하는 것들도 또 나와 같이 어떤 사건이나 경험이 저 사람에게 내면으로 가라는 티켓이 되지 않았을까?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 결론을 향하여.
결국엔 이런 이야기를 당신들과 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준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음.
아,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세계란 무엇인가? 나와 세계의 관계는 또 무엇인가? 이런 대표적인 질문들을 우리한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는 뭐야? 나는 어떤 거야? 라고 생각했을 때 아직 답을 못 찾았어요. 그리고 찾을 수 있을까 어렵기도 해요.
저는 고민하지 않았어요. 찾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나에 대해서.
음.
내가. 그냥 어, 내가 왜 철학을 하지? 나는 필라테스를 통해 철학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서 그거를 한 줄로 내가 왜 철학을 하는가에 대한 답을 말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음.
음.
저한테 철학을 한다는 게 세계를 구축하고 방어하는 전쟁이에요.
음. 음.
음.
너무 딱 정말 명징한 문장 같아요. 그러니까 세계를 구축하기도 하고 방어하면서, 그러니까 방어하고 있는 그러한 일종의 활동이 아니고
음. 네.
전쟁.
전쟁이거든요.
어, 완전 필사적이군요.
네, 그러해서 저는 철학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타인과 내가 닿지 않는다라는 걸 조금 더 생각하면서 상처를 덜 받을 수 있는 그 위로가 됐던 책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 셋이 우리는 언젠가 만난다를 같이 읽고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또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책을 들으셨는지 또는 읽어보시게 되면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그 뜨끔하는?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멋진 선생님이 너무 안 멋진 나한테 얘기해 주는 거야.
어, 막 이런
아, 그래서 안 와닿는 느낌.
그래서 아, 네, 선생님.
것이야.
네, 알- 저도 알죠.
아, 네. 제가 언젠가 성공하면
알아요.
약간 자기 사업자 갖고 있는 선생님이 외,
해볼게요.
어,
외래 교수님이.
너도 할 수 있어. 너 멋진 친구야.
어.
되게 이렇게 하는데, 예, 예, 너는 야, 너는 진짜 멋진 친구 할 수 있어.
아, 목소리도 이렇게 멋진 친구야.
이렇게 하는데, 아, 네.
끄떡끄떡 알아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
<laughs> 네.
맞아.